돈이나 가격을 떠나서 그림이 너무 멋져가지고 네, 그것 때문에 네.
돈이 상관없으시면은
아, 안녕하십니까. 루안이 올시다. <laughs> 어, 소개해 주셔야죠, 작업자.
아, 스완이 올시다.
<laughs> 저희 작업자들은 무조건 소개를 해야 됩니다. 어, 손님이 올시다.
아, 손님이 올시다.
저번에 영상을 보시면 저희 창원에서도 작업을 한번 저한테 받으시고 영상 한번 또 이렇게 소개가 된 적 있으시죠?
<laughs> 음, 맞아요. 네, 네, 있어요, 있어요.
오늘은 여기가 또 창원이 아니라 예, 서울이네요. 예.
아,
오늘 갑자기 이렇게 만났어요. 맞죠?
네, 진짜 너무 신기하게.
예. 예. 오늘 저도 작업하다가 다른 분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렇게 만났는데 어?
네.
창원에서 뵀던 분이 여기 또 서울에서 또 저희 수환님한테 이렇게 작업받으러 오셨다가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. 이 타투 바닥 참 좁네요. 그 전에 저한테 작업을 할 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. 어, 팩토리 작업자 중에 또 다른 분한테 받고 싶다라는 그분이 있었는데, 예, 그분이 바로 요 사람이었네요.
네, 네, 네.
아,
<laughs> 오늘 어, 작업에 대해서 조금 이제 도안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설명을
아, 도안은 음, 그냥 제가 그리고 싶은 해골이랑 장미 사신의 느낌으로 좀 제가 추구하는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.
음, 네, 어떻게 작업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너무 너무 이뻐요 진짜.
음,
네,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.
항상 만족으로 돌려보내는 저희 타투 팩토리.
네.
이벤트 한다는 건 먼저 알고 계셨어요? 저희 이제 팩토리 샵은 매달 일 일에 이렇게 도안을 공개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계셨나요?
아, 이제 그걸 이제 옛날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너무 인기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막 보통 열두 시?
네.
뭐 그렇게 올라오는데 진짜 몇 번을 노리다가 안 돼서 이번엔 이제 진짜 휴대폰을 딱 잡고 이제 아, 올라와라.
네.
<laughs> 올라오기만 해봐라.
<laughs> 네.
네, 그래가지고
매월 이제 이벤트 각자 아티스트 그림 스타일 이런 걸 표현할 수 있게끔 자기 하고 싶은 도안으로 어, 매월 십오만 원의 가격에 이렇게 진행을 해드려요. 이게 원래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두세 배는 더 할 거예요. 이런 취지에 대해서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타투에 이제 관심이 없던 분들도 그런 거를 보면서 이제 좀 되게 저렴하니까 이제 스타트를 끊기에 되게 좋지 않을까.
음. 음. 어.
싸니까
아, 싸, 싸마이로 받는 건 안 좋긴 한데
<laughs> 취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데?
이하 동문입니다.
마지막으로 스완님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감기 조심하세요, 다들. 감사합니다.
네. 유튜브 보는 구원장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.
되게 타투는 이제 가격을 떠나서 이제 그 사람의 실력을 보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한 번 받으면 이제 지우지 않는 이상 평생 가니까 그래서 이제 돈을 떠나서 비싸더라도 이제 잘하시는 사장님들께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,
감사합니다.
아, 선, 선,
돈이 상관이 없어지면은
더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이미 임금을 지불을 했기 때문에.
<laughs> 일도 되게 잘 돼서 요번에 서울로 이렇게 옮기게 되셨는데 뭐 앞으로도 뭐 생각하시는 일들 다 잘 되기를 바라고, 아 저는 기존에 그때 작업을 하면서 좀 많은 이야기를 했어가지고, 예, 그래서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좀 멀리서 보고 오늘 이런 이야기를 듣고 되게 저도 기뻤어요.
아, 네. <laughs>
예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앞으로도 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여러분 잊지 마시고 <laughs> 구독과 좋아요와 알라 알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peace out.
Peace out.
Peace out.
<laughs>